안주순 목사입니다. 오늘날 불안이 위기에 있는 우리 조국 대한민국을 바라보면서 또 전 세계적으로 여러분 알다시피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너무나도 어렵고 힘든 그런 상황에서도 오늘 이렇게 대한기독교 부흥 선교협의회가 출범하는 것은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큰 뜻이 반드시 내포되어 있다고 확신을 합니다. 예수님의 지상 대명령이신 마태복음 28장 19절과 20절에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가르치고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주고 무엇이든지 내가 너희에게 명령한 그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. 이 말씀을 좇아서 우리 대한기독교 부흥 선교협의회가 저 북한과 중국과 저 만주의 간도 지역과 몽골과 또 유라시아와 유럽과 남미, 아프리카 전 세계 5대양 6대주를 누비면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고 가르치고 또 선포함으로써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고 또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게 해드리고 또 시원하게 해드리면서 칭찬받으며 사랑받으며 또 상급도 받는 그러한 기쁜 축복받는 우리 대기부 선교협의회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하면서 이상 축사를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이분은 뭐 우리 여러 목사님들도 1000번, 2000번 집회를 가지셨지만요. 이분은 이제 국내적으로 집회를 엄청 많이 하신 분이고요. 또 지금 현재 주 창성교회 담임 목사님이시면서 대기부의 고문 목사님으로 최춘배 목사님 나오셔서 축사해 드리겠습니다.
자, 할렐루야.
아멘.
두 손 들어서 우리 축하합니다. 서로. 할렐루야.
할렐루야.
자, 저는 딱 한 가지만 여러분에게 축복하겠어요. 시작이 좋으면은 끝까지 좋아야 됩니다.
아멘.
제가 27년 동안 집회 다니면서요, 수많은 단체에 제가 가입을 해봤고요, 대표회장도 해봤어요. 처음에는 이렇게 모여서 잘 하는데 가다 보면 흐지부지해서 다 끝나요. 그러나 우리는 다른 부흥협회 목사님들은 쉬어도 우리 대기부는 쉴 날이 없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그러니까 저는 죄송합니다만은 하루살 기도, 이런 큰 기도원에서 수동기도원에서는 나를 하도 많이 불러가지고 아, 나 그만 불러요. 이렇게 나가 저를 이렇게 사양하고 이렇게 다니는 사람이에요. 그러니까 오늘 여러분들도 우리 대기부 부흥사 회원 여러분들은 스케줄이 꽉 차시고 어느 단체나 어느 교회나 여러분만 모시는 이러한 축복된 우리 대기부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.
다음.